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열었다가 좀 이따가. 이거 공유기 잠깐만 끌게. 공유기가 뜨거워 갖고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은 꺼줘야 되는데 메모리도 한번 안 돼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샀는데요.
네네네.
혹시 몰라서 파워선도 가지고 오긴 했어요.
아, 예. 순서대로 시간 잡아드릴게요. 상담표 좀 작성해 주세요. 켜지는데 모니터 안 뜨고 키보드 마우스 인식 없는 거 보통 어떤 경우야? 메모리 접촉 불량이거나 먼지 먹어서 그런 거니까 좀 한숨 쉬었다가 한번 확인해봐. 공유기 살짝 꺼놨다. 잘 되는데요? 여기 잠깐 컴퓨터 아까 안 된다고 오신 분 잘 되는데? 600G이고요. 4600G하고 그래픽, 저거 오신 부품 한번 볼까요? 가성비로 맞춘다고 그러면은 어차피 지금 가성비로 보고 오신 것 같으니까 요즘은 요 520 보드 있죠? 320이 조금 약하다 싶으면은 520 보드 이런 거 320이나 520 보드를 쓰죠. 그러면 가격이 엄청 맞춰지니까 450도 10만원이 넘어가잖아요. 그죠? 지금 인텔로 가면은 i3에다가 610 보드를 붙이는 거고요. 조금 더 저렴하게 하겠다면 320 보드까지 붙여요. 이렇게 가서 가지고 그러면 가격이 확 떨어지니까 이 환율을 핑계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인텔 CPU가 2주일 동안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i3부터 다. 그래가지고 컴퓨터 껐다 켜면은 파일 다 지워지고 직전으로 돌아오는 그거 깔아 놓으신 거죠?
예, 맞아요.
혹시 여러 명이 쓰는 컴퓨터인가요?
아니, 저 혼자 그냥 얘가 뻥날 때를 대비해.
혼자 쓰시는 거죠? 상현님 바로 상담 준비해. 40분 상담. 조립 벌써 끝났죠?
아, 끝났나요?
그럼요. 오늘 2시간 있다가 납품인데 아직 조립이 안 돼 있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그저께 주문해놓고 오늘 12시 납품인데 지금 셀프 조립하겠다고 하면 안 돼요. 맥스용이라고 볼 수 있는 사양은 아니에요. 900KF, 900KF 가고 있잖아. 오버클럭을 안 한다는 거지. 야, 그리고 여기다가 삼성램을 박냐. 61,000원. 이거 공식인 건 알겠는데 이 메이플 스토리 아이가 이거?
네, 일단은
그래. 50분 상담 여기 한번 와보세요. AMD CPU에 AMD 그래픽카드. 네. 그래픽카드 뭘로 생각하셨을까요? 6600, 6600 XT, 6750 XT.
6750 생각을 해요.
6750이요? 6750은 저희들이 가능한 거는 요거 6750 메커라는 게 있습니다. 3060 Ti gaming. 잠깐만 재고 있는지 한번 보고. 3060 Ti. 예, 게이밍 재고 있네요. 네. 요새 애니플러스 뭐 하는데 며칠째 저래. 뭐 하는데 이 영업방해 아이가? 재고 있는 거 확인했다. 하나 AS 좀 받아들여.
놀러 왔어요.
애니플러스 뭐 하길래?
홀로라이브.
홀로라이브? 홀로라이브가 뭐야?
홀로라이브라고 버추얼 유튜버 있잖아요.
아, 홀로라이브.
네.
예, 그 사람이 온 건 아니고.
그 사람이 오는 건 아니에요. 뭐 상품 팔고 카페 하는 거죠.
홀로라이브 관련 캐릭터 팔고 하는 거야.
그렇죠. 홀로라이브. 네, 캐릭터.
아니 그저께는 진짜 많이 왔더라. 오늘은 그때 한 3분의 2분의 1 정도?
아, 지금 저기 주차 아예 700명.
저쪽으로 다 뺐어요.
그리고 토요일에 상담할 때 재고 그래픽카드, 특히 그래픽카드 재고 있는 거 상담할 때마다 확인하고 해라.
네, 알겠습니다.
해놨는데 나중에 있어요 없어요 그러지 말고, 알겠지?
네.
이 주 상담자 얘기인데 지금 계속 상담하는데 엄마가 계속 질문하고 엄마 계속 다 이건 아니에요. 니 20살이라며. 니는 아무 소리도 가만히 있고.
아니요, 고3이요, 고3.
고3이야?
예.
어쨌든 너가 이야기를 하고 네가 어떤 게임을 해야 되지? 수도 있고 기가바이트도 있고 갤럭시도 있고 MSI도 있고 종류가 많이 있으니까 평소에 내가 좋아하던 브랜드로 가도 되고, 아저씨 나는 그냥 무조건 흰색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라면 화이트로 가도 되고, 나는 예쁜 게 좋아요 라면 게이밍이나 이쪽으로 가면 되고, 나는 아소스파 가면 일로 가는 거고. 더 헷갈리지?
네.
예.
아, 쓸 수가.
재승아, 너 지금 하는 거 몇 시까지냐?
아니, 그겁니다. 그 4개요.
아, 그러면 너가 상담, 그거는 천천히 하고 재승이 상담 한 팀만 좀 해드려. 그래픽카드 재고를 내가 실시간으로 봐야 되거든, 토요일은. 평일에는 오토바이로 받을 수도 있지만 알겠지만 토요일은 다시 총판이 시기 때문에 못 받아. 재고를 확인하고 좀. 3060 Ti 아수스 거라 했지? 재고 있어, 많이 있네. 제사도 있고. 제사 때문에 오늘 나온 김에 컴퓨터 사러 온 거죠? 대전에서 지금 아침에 온 거예요? 대전역에서?
아니요.
아, 차 타고. 그래서 빵을 안 사왔구나. 다음에 대전역에서 기차 타고 올 때는 대전역에서 빵을 좀 사와요.
무슨 빵?
대전역에 그 성심당 있어. 지하철, 지하 기차 타기 직전에. 저희가 애초에 이제 맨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DDR5를 취급하지 않는 이유, 가격이 너무 변동성이 심하고 clock의 종류가 너무 가지각색이에요.
네. 네. 네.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없는 일들이. 한번 전원 한번 켜보세요. 아예 안 들어오던가요? 네.
네, 이렇게 살짝 0.1초 이렇게
네. 램 한번 뽑아보세요. 그저께 저랑 통화했죠, 어저께인가.
네.
DDR5가 램 clock이 너무나 가지각색이고 메인보드에서 6400을 지원한다고 해도 그게 다 된다는 보장은 사실은 없을 거예요. 수원전지 좀 빼갖고 방입했다가 삼성램 꽂아서 한번 켜보자. 수원전지 안 빼봤죠? 바이오스 초기화 안 했죠?
수은전지를
만약에 이제 보드나 파워가 상했다면 우리가 교체를 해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DDR5의 clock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장을 해줄 수는 없어요.
아, 네.
그러니까 그거는 센터에도 물어봐야 될 건데, 이건 오늘은 작업은 좀 힘들 거예요. 일단 오늘은 수원전지 빼가지고 초기화시켜서 삼성램 DDR5로 전원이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그것까지만 확인을 할 거고, 막 화요일쯤이나 좀 시간이 날 때 뜯어볼게요.
오늘은요. 네.
아시겠지만 AS는 당연히 해드리지만 토요일날 이런 복잡한 AS는 우리가 손을 대기가 힘들어요.
네.
뒤에 안테나하고 좀 빼주세요. 혹시 또 하다가 다칠 수 있으니까. 지방이나 멀리서 오셨으면 이야기를 하세요. 멀리서 오신 건 아니네, 그죠?
네네.
알겠어요. 상담 시간 잡아드릴게요. 여기는 11시 50분에 잡아드릴게요. 예. 아야야. 들어가 주차 안 하셨나요? 대전이죠, 아까? 주차 하고 있는 거 하고 그 민호는 2시 거 같이 보고 있는 거가 오른쪽에?
네, 맞습니다.
빵꾸 날 거 없지 오늘은? 네, 100만원 살짝만 넘어가도 심지어폰은 충분히 잘 될 거예요. 이거 ENA.
네, 저희 회사예요.
아, ENA 직원이에요?
예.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ENA, 여기 두 분 다 ENA 직원이?
방송 작가. 방송 작가인데 지금 게임한다고 이러고 있어요.
방송 작가고. 야, 지금 그 신병도 ENA에서 나오잖아.
예, 맞아요. 어떻게 잘하시네요.
요새 ENA가 뜨니까 사실은 TVN도 옛날에 CJ 거긴 했지만 응팔 시리즈로 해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점프를 하는 거지.
어우, 감사합니다. 어느 순간에, 맞아요.
이거 갖고 이번에 이제 신병만 연타석 잘 쳐주면 ENA, 그 ENA라는 회사 이름도 이번에 시청률 10% 찍었다 하더라고.
예, 광고해 주시네요. 예, 13.2%인가 얼마인가 찍었다 하더라고요.
예.
이번 8회차가.
ENA가 아마 역대 최고 시청률 1%가 안 됐을 건데.
맞습니다. 원래 0. 몇 프로 나오는 채널이었는데 이것 때문에 좀
그렇죠. 거의 막 회사의 사활을 걸고 200억을 집어넣은 거잖아.
맞습니다.
물론 투자도 받았겠지만. 옛날에 사실 그랬었어요. 처음에 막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케이블 채널에 연예인들 나올 때 연예인들이 방송 3사 나가야지 케이블에 너희들이 왜 나가 했는데 지금 그래 되었잖아.
맞아요. 네네네.
이제 이게 다 키겠지. 이제 ENA 서로 이제 ENA 드라마에 나오려고 그러겠지. 우영우하고 저 친구하고 둘이 사귀어 안 사귀어?
어, 이게 스포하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지금 마스터가 12회까지밖에 안 나와가지고,
엄마가 법무부 장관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고?
뭐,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얘기하면 안 된다고요.
나까지 스포해.
야, 이제 주변에서도 이제 막 사람들 야, 너가 회사 잘 됐다 하고 막 그러가겠다.
아, 뭐, 진짜 많이 물어보시긴 해요.
나는 박은빈 이 배우 처음 본 게 그 청춘시대라고 아세요?
네. 예. 아, 예, 알아요.
난 청춘시대 그전에는 몰랐어. 청춘시대 우영우 이거 나왔을 때 보고 우리 집사람이 박은빈 하길래 박은빈이 눈 대했는데 당신이 좋아하는 청춘시대 그 주인공 해갖고 아 그래 하고 나도 그때 그래 봤어.
아,
난 요거보단 청춘시대 때가 더 박은빈 씨가 더 이게 있잖아.
예.
기사 보니까 박은빈 씨 과거 작품 막 나오는데 청춘시대 이야기는 안 나오더라.
아, 그렇더라고요.
그 이상하대. 난 청춘시대가 가장 좋았는데.
옛날에 개콘에서 나왔던 것만
저 그래픽카드도 슈퍼 그래픽카드가 지금 제가 생각에는 최고의 가성비라고 생각을 해요.
음,
배그도 돌아가고 가격이 많이 내렸어. 하위에 있는 1050이나 1650하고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 나가서 동종업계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를 해야 되는 패널로 나와서 그러는 거잖아.
아, 그럴 수 있겠다.
근데 내가 보니까 너무 과장돼서 안 좋은 이야기들을 막 만들어내서 하는 그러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는 그거는 상담인가요?
그쵸, 그쵸.
나는 그거는 싫더라고. 내가 좀 텔레비전 한번 나와보겠고 내가 좀 인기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방송국에서 써주는 대본 보고 동종업계를 깔 수는 없잖아.
그쵸.
금요일날 저녁에 웬만하면은 안 남겨놓고 토요일날 아침에 토요일 오는 손님들은 다 해주자 그런 생각.
음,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전에는 항상 이 일이 밀려가지고 토요일 아침에 출근하면 오늘 해야 되는 게 한 10대 8대 밀려 있으니까 그거에 치여가지고 그런 거고, 이제는 이제 그 일정을 잡아놔서 괜찮아.
아,
거의 다 있는 제품들이네요. 금방 제가 말한 12400F 맞죠?
네.
말한 거 똑같고 램 똑같고 그래픽카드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있는 부품이거든요.
네.
그래픽카드만 보고 결정하면 다 있는 제품들이다. 요거 셋이 건데 오면은 할 거니까 니는 지금 그거 두 대만 좀 신경 쓰라. 요게 지금 재호가 하는 거지. 각자 이것만 신경 쓰면 되겠다. 요거 하나만. 두 개 있는 거는 날짜가 언제까지지?
25일 게 있나 이게? 월요일 게 있고.
네.
아, 월요일 게 한 개 있네?
네, 맞습니다.
아, 요건 나중에 님 장사하니까 11만원짜리 팔면은 10,000원 남으면 14만원짜리 팔면 4만원 남겠네. 그런 건 아니에요.
그쵸, 그쵸.
10만원짜리를 사서 팔아서 10,000원을 남으면은 예를 들어서 한 15만원짜리를 팔면은 12,000원 남는 그 정도가 수익 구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우리가 610을 써왔는데 마진을 더 벌려고 660을 사라고 바꾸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12400F에다가 기본적으로 게임용으로 들어가는데 610 보드를 쓰는 건 아니에요. 12400에다가 610 보드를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기본 쿨러 들어가면서 12400 가지고 뭐 포토샵 정도 한다거나. 근데 지금 써온 아수스 610 보드하고 이거 두 개가 가격이 한 3만원, 35,000원 차이 나요. 1시 10분 상담 40 06 주세요. 상담인가요?
네, 상담도 하고 오늘 가능하면.
주세요. 이것도 제가 한번 체인지 대기하시는 분들 다 똑같이 하고. 그래서 이거 몇 시까지고? 여기 조금 저희 직원한테 좀 받아가세요. 여기도 컴퓨터 찾으러 오셨나요? 아, 같이 오셨. 쓰고 계신 컴퓨터 몇 년쯤 되셨을까요?
좀 오래돼가지고 이걸로 애가 공부하는 시기여가지고 안 바꾸고 있었어요.
여보세요? 아, 이게 컴퓨터인데요.
아, 네네.
그 메인보드 뒤에 안테나 꽂았나요?
응?
메인보드 뒤에 젓가락처럼 길쭉하게 생긴 게 있게 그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
메인보드 뒤에.
그게 안테나예요. 메인보드 뒤에 금색으로 안테나를 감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거 꽂으면 잘 될 거예요.
블루투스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그 두 개를 다 꽂으시면 돼요.
어쩐지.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들고 온 거 한번 볼까요? 이 지역이 어디 멀리서 오셨나요?
이게 신림이에요.
신림동 가까운 데서 왔네요. 5600?
네, 5600X.
그럼요. AMD 5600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인텔 쪽이 알고 있겠지만 환율을 이유로 된 건지 핑계로 된 건지 모르겠는데 환율로 해가지고 하면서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엄청 비싸요.
근데 환율 올란 거에 비해 가지고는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이만큼 올랐는데 이만큼 이건 누가 가져간 걸까? 그런 문제가 있는데 AMD CPU는 지금 국내에 이미 들어와 있는 CPU라 환율에 영향을 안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2시 반 상담. 얇은 테이프 많이 있을 낀데 어저께 세 봉지 남은 거 보고 갔는데 오늘은 이렇게 써봐. 올려라.
1테라 쓰면서
그렇게 동영상 편집을 하더라도 그렇게까지는 안 들어요.
USB에 저장하고 그러면
그렇지. 700 이상이라고 이렇게 파워를 써놓은 건데 이것도 사실은 여유를 잡고 써놓은 거예요.
네.
여기 보면 550 이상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이거 우리가 10% 이상 여유를 잡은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막 750W 이런 거 안 써도 괜찮아요. 민호 지금 조립할 거, 저거 조립해야 되지. 오늘 거지?
좀만 꽂으면
오케이. 상윤이 하고 있고, 재호 지금 시작했고, 지금 대기 물량 없고, 여기 여수 준비하시고, 재성아, 여기 여수에서 오신 분이라 빠른 상담으로 오늘 할 수 있게 빨리 상담해드리라. 너무 길게 이야기하면은 오늘 아예 작업이 힘들 거야. 여기는.
네, 맞습니다.
같이 앉으세요. 네.
네네네.
근데 지금
뭐야 이게 12900F?
부품이 살짝 밸런스가 안 맞긴 하는데,
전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전혀 안 맞아요.
전혀 안 맞아가지고.
예, 맞습니다.
12 네, 써주신 분은 알겠는데 이것 <laughs> 또 설명 안 할게요. 영상 보는 사람들이 나중에 보고 댓글 달아줄 거예요.
네네.
이거는 전혀 밸런스가 안 맞아요.
네. 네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대구에서 오시는데 그러니까 너무 늦게 출발하셨네요.
아니, 오다 보니까 또 길도 막히고 해갖고.
알겠습니다. 대구에서 오셨다고요?
네.
대구에서 사지 왜 대구에서 컴퓨터 가게 많이 있는데. 저기 상윤이 오늘 고향 가나? 안 가지. 오늘 상윤이하고 미호하고 재성이하고 1시간씩만 연장 좀 하자. 재성이 1시간 연장해도 돼? 자, 그러면 다 어쨌든 연장을 하자. 알겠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오늘 해줄 거니까 오늘 해주는데 그래도 5시는 돼야 돼요.
네, 상관없죠.
괜찮으세요?
네.
여기는 시간 되시면 와주세요. 네. 그거 가는 길이면 3060 벤투스 하나만 줘. 네. 아, 시험이 언제지? 잠깐만, CPU 뭐뭐 왔지? 12700KF, 700KF 와있다. 12100도 와있고, 12400, 12500. CPU 성능 차이는 한 3% 정도 나고요. 그다음에 12500부터 내장 그래픽 성능이 좀 좋아져요. 그래서 내장 그래픽을 좀 신경 쓸 거면 12500을 가는 게 맞고, 아니면 12400을 가도 되고. 여보세요? 저기 인천 서구 염곡로 100 얼마 정도 나올까요? 비용? 예예. 비용이 얼마 좀 나올까요? 아, 알겠습니다. 월요일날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네. 3만원 나온다네. 성함하고 전화번호하고 좀 적어주세요.
어디 적을까요?
여기 성함하고 오른쪽 밑에 구매자의 빨간색에 다 채워 좀 주세요.
네.
네. 010.
네. 다 됐나요?
지금 나가실까요?
네, 지금 나갈게요.
네, 1시간 안에 나가시면 돼요.
네, 수고하세요.
오케이. 네, 들어가세요. 찾으러 오신 거죠? 조금 앞에 지금 찾는 분들이 밀려 있으니까 조금만 뒤에서 기다릴게요. AMD 5800 오늘 써야 되는 거 없지? 5800 없지? 5800 하나 남았는데 내가 쓸게. AMD 5800으로 하자. 특히 5800 같은 경우에는 인텔의 12700F하고 서로 많이 비교를 하는 CPU거든. 근데 지금 가격이 한 20만원 가까이 가격 차이가 나지. 이게 가격이 많이 올랐어. 이거는 가격이 엄청 떨어졌다. 이게 원래 한 50몇만 원 하던 거거든. AMD로 애초에 생각하고 오기도 하고 했으니까 5800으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자. 오케이.
3시 20분 상담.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요. 예, 앉아 계세요. 부를게. 3시 40분 상담. 3시 40분 상담 아직 안 왔죠? 예. 요거까지 오늘 해야 된다. 이 정도 스펙이면은 생각해서 온 부품이 다 있을 것 같은데, 이런 프로그램을 쓰는 사람이 컴맹이면 곤란한데.
알아보기는 했는데,
예산을 너무 많이 잡은 거 아닐까요? 완전 지금 직업적으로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직업으로 하고 있어요.
너무 세게 잡은 거. 잠깐만, 한 300만 원 정도 예산을 생각하신 것 같아요.
네.
C4D나 이런 걸 하는데 보통 한 200만 원으로도 많이들 가요.
네.
근데 지금 오신 분은 모르겠고 난 300만 원 정도 해가지고 정말 그냥 답답하지 않게 그냥 확 쓰고 싶다 이 말인가요?
네, 지금 쓰고 있는 게 1060 쓰고 있는데 조금 요즘 많이 버벅이고.
그렇죠. 1060이 안 돌아가진 않죠. 이게 빚내서 사는 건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laughs>
아까 12400에 660 프로 들어갔을 건데 그 전화번호 뒷자리 어떻게 되세요? 재성아, 전화번호 뒷자리. 어? 렌즈는 안 꽂혀있는데 10분 어차피 좀 더 걸릴 거예요. 10분 있다가 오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 해보고 분위기 보니까 뭐 오래 기다리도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그죠?
네, 맞아요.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몰랐죠?
아니요, 예상하고 왔어요.
그래요. 카메라가 모든 공간을 다 못 비치니까, 에이, 카메라는 별로 없던데 했는데 와서 보고, 어이씨, 시장통 같죠, 그죠? 예, 지금 조금 빠졌다. 또 가는 사람 MSI 박스 내가 갖다 놨고 개봉은 못했거든. 이거 뜯어갖고 좀 놔줘. 예, 10,000원. 예. 예? 아저씨 무섭다고 듣고 왔는데 보니까 안 무섭죠.
네.
조금씩만 좀 땡기고 있거든요. 여기 4시 20분 괜찮으세요?
4시 20분이요?
네. 그럼 일단 5시로 잡아놓고 뒷분을 먼저 부를게요.
예, 예, 그러면 5시로 해주세요.
그럼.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드려요, 드려.
네, 가능합니다.
네, 4시 20분으로 할게요. 네.
네. 네네.
네, 상담 시간 앞으로 지금 중간에 비는 타임이 좀 생겨가지고 땡기고 있는데 4시 40분 괜찮으세요?
네네, 괜찮아요.
네, 4시 40분에 할게요. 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그래픽카드가 길이가 323mm잖아. 선택한 케이스의 길이가 330이에요.
아,
0.5mm 남아요. 걸려 들어가다가. 그래서 이제 케이스 다른 거 뭐 골라보셨어요? 여수 거 끝나기 한 15분 전에 전화 좀 드려라.
지금 민호 하고 있는 게 대구 거지? 민호 손가락이 좀 빨라 보인다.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라. 천천히 해, 천천히. 쿨러 비닐 다 뗐나? 나중에 바이오스에서 온도 확인해라. 필름 안 떼고 이러면 큰일 난다. CPU 필름 뗐지? 그래, CPU 필름 앞으로 있잖아. 우리 CPU 필름 떼가지고 본체에 붙여놓자, 이렇게. 아니. 이거 먼저 준 건 1시간은 더 걸리겠지?
아닙니다. 이거 30분이면 됩니다.
30분이면 돼?
네, 됩니다.
그래, 알았어. 좀 이 자리 빼면 여기다가 올려서 여기서 좀 보자. 아, 이거 지금 정리도 못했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K가 붙은 거하고 안 붙은 거는. 첫 번째 의미는 K가 붙으면은 오버클럭이 내가 수동이든 오버클럭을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성능을 더 올릴 수 있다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K가 붙어 있으면은 오버클럭을 안 하더라도 아예 다른 CPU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래 이해를 해주면 좋아요. K가 붙으면 12800이라고 이해를 해도 괜찮아요. 12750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등급이 아예 다른 거예요. 예, 가끔 오해하는 사람들이 오버클럭을 안 하면은 K가 붙어 있거나 안 붙어 있거나 성능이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에요 하는데 아니에요.
아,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아,
완전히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지금 더 조립할 거는 없지들?
아마 토요일 날.
네, 다 됐습니다. 다 됐어?
네. 윈도우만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저 상현아, 그 5950 그 상담한 사람이 누구야? 이 자리에서 우리 직원하고 다시 그 계약서 다시 쓰라. 5950은 내가 취소했다. 조금 기다리세요. 이 직원 끝나거든. 아, 아유, 혹시 1호 오셨나요? 1호 526 여기 조금 받아주세요. 26. 저쪽 끝자리 가서 앉아가지고 끝자리 직원하고 상담하세요. 12,000원. 여기 돌아오고, 여기 돌아와요. 자, 여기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요거 전화 좀 해드려요. 지방에서 오셨으니까 전화해서 빨리빨리 찾아드려. 여기 어디 멀리서 오셨나요?
저희 용인.
아, 용인도 좀 애매하게 멀다, 그죠?
거의 두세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 차가 밀리면 2시간 걸리지. 맞아, 대전에서 오는 거랑 비슷해. 차 막히면. 건담이 저작권이 있는 이름인데 참 그냥 건담이라고 이름을 붙이지 못했을 거고, 이제 별명이 건담이겠지.
아, 아.
잠깐만요. 조립이 뭐 딱히 어려울 것 같지는 않네요. 아까 대구지? 문자 있으면 문자 남겨. 얼굴 나와도 상관없나, 자네는? 얼굴 나와도 상관없어? 그래. 안 넣어도 되겠지?
가벼운 거, 네, 가벼운 거여가지고.
그래. 눕히는 방향만 정확하게 좀 가르쳐 드리라. 컴퓨터지? 너 거야? 너는 형이야, 동생이야? 동생? 그럼 안 됐지만 아빠가 옆에 앉아야지. 5시라서 일단 가게 문을 닫을게. 네, 알겠습니다. 문을 닫고 갈게요.
요거
이건 네, 설치 끝났습니다.
네.
그래. 가서 그래픽카드 재고 확인 좀 해줄래?
어떤 거?
내가 부르는 거 있는지 좀 봐줘. 기가바이트 3080 게이밍 OC 10기가.
기가바이트 3080
없을 가능성이 많아. 없지? 월요일 주문해야 되고. 갤럭시 3070 화이트 없지? 있어? 왜 있어? 3070 화이트 몇 개 있는데? 오케이, 알았어. 상담 여기 앉으세요. 네. 그래픽카드 뭐 들어가노?
여기 그래픽카드.
민호 퇴근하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그 컴퓨터 전화해서 빨리 오시라고 그래. 들어오시라고 그래. 그래서 확인해서 드려. 민호 퇴근하고 상윤이 그거 끝나고 퇴근하고 재성이는 내랑 같이 퇴근하자. 그러니까 2060으로 하면 110만원 나오고요. 3060으로 하면은 125만원 딱 나와요.
사장님 혹시
둘은 퇴근하고, 야, 재성이는 내랑 조금만 너 이거 물건 정리 좀 해주자 하고 퇴근 준비 좀.
네.
이거 월요일 근무 시간 그대로야.
네, 알겠습니다.
그래 월요일 주말 가서 푹 쉬어라. 아들. 어제 지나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다 하게.
오늘 퇴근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네, 들어가세요. 그만큼 역대로 손님이 가장 많았던 날이라는 뜻이겠죠? 이제 막 다시 또 살아나는 것 같아요, PC 시장이. 오늘도 봐, 연장 근무를 1시간 가까이, 연장 근무 자꾸 하면 안 되는데, 연장 근무 자꾸 하면 이거 습관 되는데, 예, 직원들한테도 미안하고 하지만 또 저 경기도 외곽이나 막 여수, 대전, 대구 막 이런 데서 오신 분들 또 모른 척하고 그냥 갈 수도 없고, 그죠? 예, 그래서 좀 하다 보니까 오늘도 연장을 좀 하게 됐습니다. 불가피하게. 예, 그러니까 이게 다시 말씀드리면 평일은 7시, 수요일은 8시, 토요일은 5시예요. 너무 늦지 않게 와주시면은 우리도 퇴근하고 컴퓨터 받아갈 수 있고 얼마나 좋아. 주말 잘 쉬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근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